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 인사이트 김소영 기자 등호 사인 우리나라 사회초년생 47%가 대출을 떠안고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것으로 드러났다. 7일 신한은행은 2018 보통 사람 금융생활 보고서를 발표했다. 신한은행은 지난 9월부터 2개월여간 빅데이터 센터에서 한 조사를 바탕으로 보고서를 제작했다. 보고서에 따르면 경력 3년 이하의 사회초년생 47%가 대출을 보유하고 있었다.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게티아이미제스 뱅크. 그 금액만 평균 2,959만 원을 육박했다. 대출 종류는 학자금 대출 21%, 이 가장 많았고 주택담보대출 8%와 신용대출 8%, 전월세 자금 대출 8% 순이었다. 실제 이들은 빚을 갚는 데만 월 평균 61만 원을 지출하고 있었고 직장에 들어간 뒤에도 대출 잔액을 갚는 데 평균 4년의 시간이 소요될 것으로 예상됐다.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. 뿐만 아니라 취업 준비를 위해 소요되는 비용 역시 만만치 않았다. 청년들은 생활비와 주거비를 제외하고 평균 384만 원, 월 평균 29만 원씩 취업 준비를 위해 사용하고 있었다. 그중 공무원 취업 준비 비용이 633만 원으로 가장 많았다. 이는 일반 사무직 취업 준비 비용인 345만 원 1.8배가량이다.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슬래시 사인 연합뉴스. 서울 실업자 10명 중 4명은 20대 청년이다. 조사 결과 서울 시내 실업자 10명 가운데 4명은 20대인 것으로 집계됐다. 취업 후 학자금 대출 갚는 데만 최대 10년 걸린다. 청년 구직자 10명 중 6명이 학자금 대출 경험이 있는 가운데 전액 상환까지 최대 10년이 걸릴 수 있다는 응답이 나왔다. 김소영 기자 소이용 @insight.co.kr.